만들어내는데 오 초, 쓰고 버리는데 오 분, 썩는데 사백오십 년이나 걸린다는 플라스틱을 줄일 수 있는 제로웨이스트 운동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대서양에는 우리나라의 아홉 배 크기의 쓰레기섬이 떠다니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게요. 너무 심각하군요.
사람들이 환경의 중요성을 인식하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나요? 지구가 심하게 오염되었잖아요.
맞아요. 좀 늦은 감이 있지만 나비의 그 작은 날개짓이 큰 태풍을 일으키듯이 우리가 모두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인간과 동물, 자연이 모두 행복하기 위해서는 또한 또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평범하고 소박한 일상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해야
노력해야 돼요. 여기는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주부의 집. 함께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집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구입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통돌이 세탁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통돌이 세탁기 오래간만에 보시죠? 지금 보시다시피 아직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고장이 안 나서 저희는 불편한 줄 모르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진공 청소기 대신에 쓰레받기와 빗자루를 아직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운동도 되고, 어, 아직까지는 불편한 줄 모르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이 선풍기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제작된, 음, 이십육 년째 사용하고 있는, 음, 선풍기입니다. 저는 에어컨 대신에 주로 선풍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아직도, 어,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역시 오래된 티비인데요. 이것도 아마, 아, 십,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텔레비전을 잘 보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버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집의 신문은 이렇게 베란다에 차곡차곡 모아놓습니다. 우리 집은 신문을 한꺼번에 한 두세 달 정도 모았다가 주민센터에 가서 두루마리 휴지로 바꿨습니다. 저희 집의 아침 식사입니다. 제철 과일과 제철 야채로 이렇게 아침을 먹고 나면 점심때까지 든든합니다. 이렇게 먹은 지가 벌써 한 이십 년쯤 됩니다. 속도 편안하고 좋아서 이렇게 먹고 있지요. 그리고 데워 먹을 음식이 별로 없어서 전자레인지도 없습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 집 냉장고인데요. 이 냉장고도 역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제가 구입해서, 어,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이십사 년 된 냉장고입니다. 어, 고장이 안 나니까 계속 쓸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사용하니까 또 불편하지도 않고 해서 아직까지도, 어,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 아, 제가 젊었을 때도 그랬지만 지금 갖고 있는 물건을 알뜰하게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과소비를 안 하게 되고 또 꼭 최소한의 물건으로 생활하다 보니까 저절로 미니멀 라이프 생활을 실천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장에 갈 때는 비닐 대신에 제가 가져간 그 시장 바구니에 물건을 담아오곤 하지요. 아마 이것은 다른 주부들도 그렇게 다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 집 미니멀 라이프 생활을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요. 사실은 자랑거리도 아니고 이게 정말 부끄럽습니다. 아, 조금 아껴 쓰고 절약한 것이, 어, 어떻게 보니까 이렇게 미니멀 라이프 주부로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네요. 아, 지금 저 아니래도 모든 주부들이 미니멀 라이프 생활을 실천하고 계실 텐데요. 그 모든 시니어 아니면 그 젊은 그 미니멀 라이프 주부들을 위해서 화이팅입니다.
한 가정에서 쓰레기가 얼마나 나오는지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직, 직접 모아봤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배달 음식 택배로 인해서 플라스틱 쓰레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건 우리 모두가 불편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최근 보복 소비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환경공단 이천이십이 년 자료에 의하면 한국의 일 인당 플라스틱 배출량이 전 세계 삼 위인 팔십팔 킬로그램로 미국과 영국 다음이랍니다. 환경을 위하는 작은 실천을 하자는 마음으로 쓰레기 일주일간 모아보기를 해보았습니다. 미니멀 라이프 주부와 평범한 주부 둘이 모아보았습니다.
쓰레기를 모으다 보니까 아, 제가 이렇게 한계를 느낀 게 뭐냐면 그 물건 포장지는 굉장히 크고 내용물은 적고 이런 게 많이 있었는데 다행히 저는 배달 음식을 시키지 않고 그냥 생활 그 쓰레기만 나와서 다행이었는데요. 그 주부들의 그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쓰레기 모으다 보니까. 저도 지금 당장은 생수병에 플라스틱을 사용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보리차를 끓인다든가 해서 다른 방법으로 좀 쓰레기를 줄여볼까 합니다.
미니멀라이프 주부랑 비교해보니 저는 음식물이 이 리터 가득 두 봉지로 네 배 더 나왔어요. 음식량을 많이 한 후 남은 잔반을 안 먹게 되니까 쓰레기가 되더군요. 귀찮더라도 조금씩 자주 해먹어 버릇 해야겠어요. 플라스틱은 투명 비닐 오십 리터 가득 나왔고 미니멀라이프 주부는 생수병 때문에 이십 리터 삼분의 일 정도 찼더군요. 저희 집은 배달 음식 때문에 플라스틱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종이류는 신문 구독을 하는 미니멀라이프 주부댁이 많이 나왔지만 주민센터에 모아서 가지고 가서 각 휴지로 교환해 온다고 합니다. 쓰레기를 모으면서 많이 나오는 쓰레기도 문제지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재활용되는 쓰레기가 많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쓰레기 진짜 문제 많아요. 우리도 분리수거를 한다고 하긴 하는데 분리수거를 하는 게 하나하나 뜯어서 뭐 종이 따로 뭐 또 저 비닐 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한테다가 꼭 요거는 저 재활용품이다. 한 자루에다가 넣거든요. 그리고 못 쓰는 쓰레기를 따로 버린 데가 있고 또 이제 종이 박스 같은 거 따로 모인 데가 있고 이렇게 해- 하긴 하는데 그 한테 보태서 재활용품이라고 들어가는 그 그걸 어디 가서 또 그거를 분리수거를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문제예요.
재활용 가능한지 아니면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할지 고민될 때가 많습니다. 공공기관에서 계속 홍보를 해야겠어요.
네, 저는 배달 음식 많이 이용은 하는데요. 확실히 편리한 거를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예를 들면은 기름기 많은 국물류는 저도 재활용을 해보려고 막 제로웨이스트 때문에 막 씻어보려고 하는데 잘 안 씻혀지는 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결국 일반 쓰레기도 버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기름기 많은 것들은 그냥 그냥 쓰레기도 그냥 버릴 수 있는 유산지로 뭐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용기도 받아갈 수 있게 포장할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배달 음식 플라스틱 안쪽을 보니 울퉁불퉁해서 고추물이 안 닦여요. 안쪽이 매끈하면 세척을 해서 재활용이 가능해질 텐데요.
정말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용기를 가지고 다니는 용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입니다. 요즘 버려지는 플라스틱을 실로 가공해서 가방과 신발 등을 만드는 친환경 기업이 있어서 찾아가 봤습니다.
니트 소재나 메쉬 소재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페트병을 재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버려진 페트병을 플레이크처럼 쪼개요. 그 다음에 이렇게 칩으로 뭉친 다음에 이렇게 실로 뽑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로 뽑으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 실과 다를 게 없이 나오고요. 이걸로 이제 니트처럼 짜면은 이제 신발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의 니트 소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쓰레기를 줄이는 제로웨이스트 운동에 적합한 친환경 제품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네. 친환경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는 제로웨이스트 샵입니다. 어떤 친환경 용품이 있는지 들어가 볼까요?
견과류는 소량 판매가 되기에 여기서 용기를 구매해서 무게를 달아 필요한 만큼만 사면 됩니다. 이것은 천연 재료로 만든 비누입니다. 알갱이 하나로 풍부한 거품이 나온답니다. 일반적 수세미들은 미세 플라스틱을 발생하게 하는 플라스틱으로 아크릴 수세미로 설거지를 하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작은 플라스틱 덩어리들이 씻겨나가고 동물들이 그것을 먹이로 여겨 먹게 되면 결국 인간이 먹는 음식물 속에 들어가 인간이 섭취하여 미세 플라스틱을 흡수하게 됩니다. 이것은 대나무로 손잡이를 만든 칫솔입니다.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주는 친환경 제품이네요. 이 알갱이는 껌처럼 씹어서 양치하는 치약입니다. 타블렛 형태라 편리하며 플라스틱 튜브가 필요 없기 때문에 환경 보호가 됩니다. 하나 구입해서 사용해 볼까 합니다. 플라스틱 병뚜껑을 모아서 플라스틱 방앗간이라는 업체가 다양한 리사이클 제품들을 만듭니다.
아파트에 분리수거하면 플라스틱과 비닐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환경용품들이 많이 파는 제로 waste shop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품들이 많이 좀 구비되어서 다양하게 저희가 구입했으면 좋겠어요. 지구를 위해 우리 모두 실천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구를 구하는 작은 실천은 제로웨이스트 운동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미니멀라이프 주부 화이팅!